읽겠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기 위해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그것은 유대인이든지 헬라인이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상관없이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로 시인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놀라운 어, 말입니다. 어떤 언어와 풍습을 가지고 있든지 무슨 지위와 학식을 가지고 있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이에요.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어, 요즘 우리 아이들의 관심사는 외모죠. 잘생기든지 못생기든지 상관없이 누구든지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한 몸을 이루고 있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아멘. 사도 바울은 몸은 하나의 지체가 아니라 많은 지체들로 이루어졌다고 하면서 이 지체들의 다양성을 먼저 강조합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발이 혼자 중얼거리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는 무엇이 아니니까? 손이 아니니까 몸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어서 십육 절에는 귀가 혼자 중얼거리면서 뭐라고 말을 해요? 나는 눈이 아니니까 몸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발은 눈을 보면서 아, 나는 몸의 일부가 아니구나, 몸이 아니구나. 귀는 눈을 보면서 나는 눈이 아니니까 몸에 속하지 않았구나 라고 말합니다. 지금 발과 귀가 말이 되지 않는 소리를 지금 어, 아무렇지 않게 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발과 귀는 왜 이런 말을 하게 되었을까요? 예를 들어 교회에서 이제 박 집사님, 제가 박씨니까 그냥 박 집사입니다. 박 집사님은 하나님이 은사와 물질과 건강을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그분이 교회를 섬기는데 부족함이 없어요.
박 집사님은 무엇을 하든지 다 잘 돼요. 그리고 조금만 시간이 지나니까 어 이제 눈에 보이는 그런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소위 다된 밥에 재를 뿌린다고 하죠. 내가 무엇을 하든지 이제 두 번 손이 가고 다른 사람이 한 번 더 확인해 줘야 하고, 그리고 하여튼 뭐든 잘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이렇게 지속이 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과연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마도 다 된 밥에 재를 뿌리는 사람은 박 집사님을 부러워하게 될 것 같아요. 박 집사님을 너무나 부러운 나머지 이제 자기 자신을 아무렇지 않게 여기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자기를 이제 경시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사람은 자기의 역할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어, 심지어 자기 자신을 업신여기게 됩니다. 이런 사람에 대해 사도 바울은 십칠 절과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사도 바울은 온몸이 눈이면 어떻게 들으며 온몸이 귀라면 어떻게 냄새를 맡겠느냐고 하면서 어떻게 몸이 그 한 지체로 충분할 수 있겠냐고 말합니다. 온몸이 어, 눈이 있어야 되고 귀가 있어야 되고 입이 있어야 되고 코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다 눈이겠으며 다 귀겠느냐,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몸은 다양한 지체를 필요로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어디에 두셨다고 말합니까? 각각 몸에 두셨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지체를 각각 알맞게 그곳에 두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몸에 필요한 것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 필요에 맞춰서 각각의 역할을 하는 다양한 지체를 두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몸에 꼭 필요한 각각의 역할을 하는 다양한 지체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또는 이 세상이 봤을 때 부러워하고 왠지 뭔가 잘돼 보이는 그것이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그 교회를 위해서 그 필요에 맞게끔 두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의 섬세한 창조의 사역이 그리스도의 몸과 지체를 통해서 자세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몸은 하나의 지체가 아니라 많은 지체들로 이루어졌다고 다양성을 강조하면서 다른 지체를 부러워한 나머지 자기 자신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업신여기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보라고 합니다. 왜냐? 우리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자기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업신여기며 무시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함으로 어, 실제로 그렇게 보일지라도 그가 몸에 붙어있지 않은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시작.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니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사도 바울은 지체는 많지만 몸은 하나라고 하면서 이번에는 통일성을 강조해요. 이번에는 눈이 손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내게 필요가 없어. 또 바, 머리가 발에게 뭐라고 말해요? 너는 내게 쓸데가 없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다고 말하는 겁니까? 아니면 없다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눈은 손을 무시하고 머리는 발을 무시하면서 자기 자신의 역할만을 내세우고 있는 거예요. 마치 교회 안에 이제 내가 아니면, 내가 없으면 나만이 이 모든 것을 이제 해낼 수 있다고 착각하고 다른 사람, 다른 지체들 그 섬김마저 무시하는 것이죠. 자기 자신을 너무나 중요하게 여기지만 정작 다른 지체들, 다른 성도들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자기 자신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정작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모습들이 교회 안에서 이제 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남녀노소 또 그 어린아이부터 청소년, 청년, 장년에 이르기까지 때론 안타깝지만 어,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어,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될 것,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오랜 오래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과 어렸을 때부터 한 예배당을 다니던 사람들, 그리고 특히 열심을 가지고 헌신하는 분들에게 이제 가끔 보게 됩니다. 물론 저희 은곡교회에서는 볼 수 없죠. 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예배를 준비하거나 우리 큰 행사를 앞두고 다 같이 준비하기 위해 이제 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또 기도를 하고. 그런데 다른 사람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물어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뭔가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면 이제 듣지도 않고 이제 중간에 자르고, 아, 그거 아니야. 우리는 어, 그렇게 한 적이 없고 원래부터 이렇게 했었어. 우리는 무조건 이렇게 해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늘 해왔던 대로 그냥 해야 한다고, 우리 원래, 우리는 원래부터 이랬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 것이죠. 이런 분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 틀린 것과 다른 것을 일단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의견을 말할 때 이제 끝까지 잘 안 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제 틀렸든 뭐 다르든 어찌 됐든 이제 무슨 말을 하는지 잘 귀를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는데 그렇지 못한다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자기보다 연약하고 부족하며 느린 사람들, 그리고 본인한테 뭔가 아쉬움이 없는 사람들을 보면은 이제 어, 무례하게 함부로 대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는 혹여나 그들을 업신여기지 않았는지 또는 얕보지는 않았는지 이제 자기 자신을 너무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까 이제 자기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처럼 행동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하느냐면 제가 읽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중요하게 여기는 나머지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지체들의 통일성을 그 파괴하는 이들에게 두 가지를 말하는데, 첫 번째는 그 지체들의 특성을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오히려 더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어, 다른 말로 하면 그 지체가 비록 네가 보기엔 보잘것없고 쓸모가 없을지라도 어, 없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하죠. 더 약하다고 생각되는 몸이 지체들에게 필수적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십삼 절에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무엇으로 입혀준다고 합니까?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준다고 하죠. 그리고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그러므로 더욱 무엇을 얻어요? 아름다운 것을 얻게 됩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고 이십사 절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게 하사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들은 필요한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세상의 그 논리와는 완전히 반대로 갑니다. 세상의 논리에 의하면 어떻게 합니까? 능력이 있고 또 잘하면은 막 환영합니다. 박수를 치고 격려하며 이제 인정하고 또 모든 일을 맡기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고 조금 부족하거나 약해지거나 연약해지면 어떻게 돼요? 가차없이 뒤돌아 버립니다. 언제 어, 알았느냐는 듯이 어, 매몰차게 뒤돌아 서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는 약하고 부족하며 또 볼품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오히려 그 지체를 더욱 귀하게 여기고 아름다운 것을 얻게 하며 아름다운 것으로 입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이제 간혹 그 이제 차량 운행을 하는데요. 이제 몇 분의 이제 권사님들 그리고 또 이제 주중에 점심을 같이 이렇게 하는 권사님들이 계십니다. 근데 권사님들께서 어, 제 마음을 속상하게 하는 말을 하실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이제 나는 늙었고 예전에는 교회에 열심히 충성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 나이가 들고 몸이 아파서 그렇게 못한다. 나는 이제 나이 들었으니까 약간 쓸모없다는 식으로 얘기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것을 볼 때마다 이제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은 못했어요. 아직 말은 못했어요.
우리가 봤을 때, 아, 내가 젊었을 때는 교회를 위해 열심히 섬기고 정말 충성을 다했지만, 아, 이제 나이가 들어 힘이 없고 약해지고 좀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잘 안 들리면, 아, 이제 난 쓸모가 없는가 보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어떠합니까? 오히려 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지체를 하나님은 더욱더 귀하게 여기시고 더욱더 아름다운 것을 얻게 하시며 아름다운 것을 입히시는 그런 하나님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몸을 연합시키셨다고 말을 하는데요. 어, 제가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께서 몸을 연합시키셨는데 어떻게 했느냐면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셨다고 합니다. 왜냐? 이십오 절에 몸 가운데 무엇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요? 분쟁이 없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한 지체, 우리 교회 안에 어떤 한 성도의 비록 자주 나오지 못하고 또는 오랜만에 나온 지체일지라 하더라도 한 지체의 고난은 모든 지체의 고난이 되고 한 지체의 영광은 모든 지체의 기쁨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이 지체들의 연합을 생각한다면 도무지 자기를 중요하게 여겨서 다른 누군가를 무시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십칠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고 마무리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전체로서의 통일된 그리스도의 몸이며 개별로서의 다양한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자기를 무시하거나 업신여길 수 없으며 다른 이들도 무시하거나 업신여길 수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어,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다른 지체들을 한없이 부러워하며 좌절과 낭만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십니까?
이제는 내가 옛날 만치 못하고 내가 다리도 아프고 눈도 안 보이고 또 몸이 아프다 해서 아, 난 더 이상 교회에 쓸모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우리를 이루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약할 때 우리의 강함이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애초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밖에 있었고 그리스도의 밖에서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한 거를 다 아셨어요. 우리가 연약한 걸 다 아셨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그리스도를 통해 그 구원의 완성에 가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 자신도 소중하고 다른 지체들도 소중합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함부로 여겨서는 안 되고 무례히 행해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지체는 자기 자신을 무시하지 않고 조화를 이룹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과 지체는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여 타인을 무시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함을 모든 지체들과 함께 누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몸과 지체로서 무한한 영광을 누리시는 우리 은곡가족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또한 그 몸의 지체임을 알고 서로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며 섬기게 하옵소서. 특별히 약해 보이는 지체들을 더 귀하게 더 사랑으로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소망 없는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우리를 연합시켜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누구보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볼품없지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으로 소중하고 참으로 없어서는 안 되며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영광스러운 존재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가 언제부터인가 세속화로 인해 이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 성도들을 함부로 여기고 함부로 대하는데 주님, 우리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더욱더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정말 교회답게 바르게 건강하게 세워지고 또한 주님께서 교회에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 내 생각과 내 마음으로 시간이 지나서 연약하고 부족함으로 나는 더 이상 교회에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을 주님 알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서로를 헤아리고 더 사랑하며 섬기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사랑이 우리 교회 안에 풍성히 임하기 원하고 주님으로부터 그 생명의 교제가 우리 교회에 가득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 우리 다 같이 주님 계신 교회.